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일 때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받았고 또 며칠 지나서 오빠한테 선물을 받았었는데 제가 손이 아파가지고 손을 다치는 바람에 분갈이를 못하고 놔뒀던 아이거든요. 아주 귀한 아이들을 선물을 받았답니다. 이 아이는 간도리스라고 너무 예쁘죠? 완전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이 간도리스 이 아이랑 목대도 요렇게 짱짱한 아이를 선물을 받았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비올라 센스라네요. 비올라 센스. 입장이 통통하니 아주 특히 이 아이는 입장이 통통하네요. 여기 약간 지금 물이 들어있는데 물이 더 들면 연한 보라색, 아주 신비스러운 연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, 이 아이가. 그래서 요 두 아이 선물 받아가지고 분갈이를 못하고 있어서 오늘 분갈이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집에 있는 화분이 이렇게 웅천에서 그때 세일한다고 해가지고 또 제가 화분을 매달 더 데리고 왔었거든요. 이 아이하고 그런 종류밖에 없어서 지금 요거는 간도리스는 여기다 심어줄까 해요. 이렇게 나름 또 심어 놔면 어울릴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래서 제가 이거는 간도리스는 요 화분에 심을 거고 또 비올라 센스는 요 화분에 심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분갈이 해볼게요. 같이 봐주세요. 여기 밑에 상토 깔고, 굵은 마사 깔고 상토를 조금 넣어놨어요. 제가 손이 좀 느리잖아요. 그래서 분갈이 영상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조금 넣어놨답니다. 이렇게 수형을 잡아 가지고 심어 줄 거예요. 자, 각자 집에 맞는 비빔밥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요거 배합토 넣고 제가 분갈이를 해볼게요. 미리 다 마사토하고 깔아놨기 때문에 빨리빨리 할 수 있답니다. 안 그러면 손이 느리니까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. 제가 좀 사부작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뚝딱뚝딱 못한답니다.
간도리스 이 아이가 참 예쁘네요. 색깔도 예쁘고 귀한 선물 받았죠. 선물을 딱히 줄 마음은 없었는데 제가 생일이라고 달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흔쾌히 선물을 줬답니다. 생일이 한 달에 한 번씩 있으면 좋겠죠. 그러면 이렇게 자꾸만 귀한 선물도 받고, 사실 또 한 달에 한 번씩 있으면 귀한 선물을 자꾸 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생일이 있으니까 좋으네요. 문제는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생일 선물을 모두들 다 다육이를 주시네요. 이렇게 다육이가 최고의 선물이긴 한데 그래도 모두 다 다육이를 선물로 주시네요. 다른 거는 선물을 줄 생각을 안 하신답니다. <laughs> 이렇게 모두들 다 다육이를 선물로 주셨어요. 오빠한테 여기 분갈이 하는 모습 한 번도 못 봤으니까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아이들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영상에 올려봅니다. 이렇게 됐죠? 그리고 이거 자리 잡게 마사토 올려주고, 이미 밑작업은 해놨기 때문에 분갈이를 똑딱 할 수 있답니다. 안 그러면 이 영상 찍으려고 하면 엄청나겠죠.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질 거예요. 이렇게 간도리스 분갈이를 했답니다. 약간 간도리스 분갈이 하나에는 좀 놔두고, 그 다음에 아이 비올라센스도 할 거예요. 비올라센스는 입구가 조금 더 넓은 분에 제가 앉힐 거랍니다. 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분은 요거밖에 없어요. 화분을 그렇게 사고 하는데도 없네요. 또 자꾸 없어지네요, 화분이. 그만큼 다육이를 또 많이 드린다는 말이겠죠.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안 드리는데 예전보다 다육이를 많이 안 들이는데도 그래도 자꾸 늘어난답니다. 그냥 볼 수 없고 하니까 농장에 가면 조금씩 또 손을 잡고 와야 하고 하니까 자꾸 늘어나죠. 지금 키우기가 좋아서 봄이라 괜찮은데 진짜 여름 날 일이 걱정이 태산이네요. 노지에서 여름을 날려고 하면 장마 때 어떡할까 지금 걱정이 태산이랍니다. 이 아이 비올라센스 참 예쁩니다. 아주 거한 선물을 받았죠. 제가 영상에 손이 자꾸 가리길래 안 가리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왼손으로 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서툴죠. 분갈이 영상은 많이들 올리시니까 그죠? 저는 빨리빨리 자라지는 못한답니다. 이렇게 안 가리기 위해서 손으로 좀 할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마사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죠. 마사로 마무리를 해주고, 이렇게 목대가 하나인 아이들은 분갈이하기가 쉽잖아요. 준비만 흙 같은 거 하고 다 준비만 해놓으면 이런 아이들은 분갈이가 참 쉽죠. 하나하나 떨어진 아이들 하는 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이런 아이들은, 아이는 비올라 센스입니다. 비올라 센스. 지금 가지고 있는 화분이 요거밖에 없어서 일단 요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나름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음에 예쁜 화분이 들어오면 그때 또 새 옷으로 해주면 된답니다. 많이 흘렸기 때문에 조금 치울게요.
또 딸내미가 어릴 때 쓰던 빗자루, 책상 빗자루 유용하게 쓰이네요. 이렇게 오늘 간도리스랑 비올라센스랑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답니다. 제가 물 수족관 물갈이하고 모아놨던 물 이거든요. 이걸로 제가 다육이 물 고플 때마다 준답니다. 이걸로 뭐 조금 해주고 뿌리가 잘 내릴 수 있게 뭐 조금 해주고 얼굴도 조금 세수시켜 줄게요. 이렇게 분무기도 말을 안 듣네요, 오늘은. 물은 제가 조금 이따 틀어줄게요. 이렇게 오늘은 생일 선물 받아가지고 분갈이 못하고 있었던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 하는 모습 올려봤습니다. 이 아이는 비올라센스 예쁩니다. 이 아이는 간도리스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오늘도 모두 모두 많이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